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원주택지로도 손색이 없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2억 5천 가격 인하에서 9천에 정리하는 매물입니다. 옆으로는 현재 전원주택지가 조성되고 있고요. 우선 우리 토지에 대한 입지 조건부터 설명드립니다. 용문역, 용문시내, 6번국도 전부 차량 한 5분 정도에 이용 가능하시고요. 역이나 지평 면소재지는 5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평지의 남향터고 2차선 지방도에 인접해 있어서 진출입이 매우 용이합니다. 토지는 현재 평탄화되어 있고요. 상수도 인입 가능 구역으로 추후 체류형 쉼터, 농막, 건축을 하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토목공사나 건축을 원하시면 토지주가 저렴한 가격으로 지어드린다고 합니다. 보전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지목 변경도 가능합니다. 문의나 답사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